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 예, <clears throat> 텃밭에 일 좀 잠깐 보고 어, 와봤더니 놈이 이렇게 젖을 물고 있네, 물리고 있네요. 예, 아주 아주 요 녀석이 아주 이런 모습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예, 제일 좋고 하던 이놈들이 어, 송화가 젖을 잘 물려갖고 좀 무럭무럭 빨리빨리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일어나면 안 돼. 그거 가만히 있어. 에, 지금 밥그릇 교체했냐고요? 아침은 이미 먹였습니다. <clears throat> 참, 아주 저는 그렇습니다. 아, 여기 견사에 들어오면은 요, 저 강아지 새끼들이 이렇게 지 어미, 예, 좀 먹고 살겠다고 파고드는 모습 <laughs> 이런 게 아주 저는 보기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뭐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예. 요놈이 때 되면 다 먹여 이렇게. 예. 아, 그래서 가끔 가다가 안 그럴 때가 있어요. 예, 그럼 제가 그냥 물리적으로 인위적으로 그냥, 예, 젖을 물립니다. 이놈 앉혀놓고, 아, 옆으로 눕혀놓고. <laughs> 음. 젖 좀 잘 물려. 알았지? 어, 오늘처럼만 이렇게만 하면 돼. <clears throat> 요놈도 아롱이도 아주 좀 젖을 잘 물어요 이제. 예? 예, 보세요. 먹고 살겠다고. <laughs> 이놈 뭐 하는 거야 이놈은. <laughs> 졸리니? 옆에 아예 누워서 한숨 자. 어? 송화는 아침 이미 먹이고요. 예, 제가 저 밭에 가서 볼일 보고 그릇 씻어갖고 들어오는 겁니다. 씻어놨고 요걸 씻어야 됩니다. 송화 좋네 줘라.
가만있어. 일어나지 말고 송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옳지. 제가 나가면 또 이놈 뻘떡 일어날지도 몰라요. 에휴, 먹고 살겠다 이놈들아. <laughs> 귀엽습니다. 귀여워요. 아, 예? 에이, 이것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coughs> 송아 어제 털을 좀 대충 벗겨줬어요. 예. 착하네, 송화가 아주. 졸리는가 보다. 피곤한가 봐. 응? 착한 송아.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착하지? 애기 저 잘 물려야 돼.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월딱 누워. 옳지, 그래, 자. <laughs> 이놈들 봐요. 이야, 이 두 놈이 경쟁을 하네, 경쟁을 해. 저 또 여기저기 물다가 젖이 안 나오면은 다른 젖꼭지를 물으려고 서로 경쟁이야, 그냥. 이야, 이놈들 보세요. 이러니 어미견이 영양분이 쪽쪽 빠지지 뭐. 응? 그 영양분이 새끼들한테 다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좀 챙겨준다고 챙겨주는데, 글쎄요. <clears throat> 자, 아이고, 이제 다 물렸나? 시간 됐냐, 아마? <laughs> 예, 이 정도면 됐어요. 예, 제가 지키고 있어야 돼. 이 녀석 또 먹이다가 또 저 나가면은 벌떡 일어날까 봐 제가 지키고 있었어요. 조금이라도 더 먹이려고 이놈들. 응? 밥 더 줘? 송화가 밥 더 줘야 되겠다. 송화야, 내가 밥 더 줄게. 조금만 기다려봐. 응? 더 줄게. 아이고, 부족했어 그것도. 예, 여기 있는 거 한 그릇 다 비운 거야. 그리고 이제 요거는 치우고 새 그, 그릇을 닦아다가 세척해갖고 갖다 놨습니다. 밥 더 줄게. 조금만 참아. 조금만 기다려. 자, 오늘 일요일 아침 영상은 우리 꼬물이들 귀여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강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휴일 되세요. 마지막으로 어떻게 된다고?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고 가신다. 예. 자, 마치겠습니다.